33분 걸리고요. <laughs> 짐 붙이러 가자. 다 문 닫혀 있어.
맞아. 맞아.
가볍게 잡아주십시오. 교정지시 위험하오니 손잡이를 잡고 노란
<laughs> 지쳤어. 지쳤나요?
아니요.
일본 가기 전에 배 안 채운다며.
빨리 찍고 있었어?
찍고 있었어.
폐류 및 깨지기 쉬운 물건은 앞좌석 밑에 넣어주시고 부피가.
먹지 말고 그냥 살짝 입에만 갖다 대는 거야 그냥. 어. 아이고야. 좀 멀긴 하다.
뭐라?
어. <laughs> 아, 가와고에. 뭐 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자, 연습한 거 하세요, 빨리. 연습한 거 시작.
오이사시부리 데스.
우와.
현희 씨?
아니라고? 다 자기 건데 여기 있는 거?
와, 가격 미쳤죠, 여러분. 우와.
제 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제 거.
한국에 찾기 힘들었던 나나미까지.
내 라면 진짜 한 번도 못 봤는데 나와 있다. 최애 만화였기 때문에 어릴 때 봤던.
이렇게 이렇게 돌려, 자기야. 이렇게 이렇게 돌려.
오.
돌려, 계속.
오.
예.
오.
와.
이게 맨.
다 넣고. 다 넣고예요.
예, 다 제 겁니다. 이제 이 음식은 제 겁니다.
바보 됐어.
갑자기 할머니가 됐어.
아, 안 돼. 선물, 언니 선물 가져왔어.
진짜 많이 가. 맛있게.
아, 장하네.
오, 맛있게 영업 중.
<laughs>
寒いの？
寒くないの？
失礼します。
어.
에?
お父さん。
いや、そこに2人並んで。
여기.
うん。
여기 앉을까?
じゃあこっちは誰もいなくなっちゃうじゃん。少しこっちにこうずれりゃいいんだよ。
そうだよ。
いいでしょ、こっちにずれても。うん、こっちにずれようずれよ
やめなさい。来たよ、もう。
う。うん。
二人とも。
うん。
え？
そうだよ。
早すぎ。
喉乾いた。
나 빨리 와.
これそっちやる？
아빠가 건배해야 된다 그러는다고.
어?
え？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そんなバババとついたら泡だけなんだよ。
자. 大丈夫です。
ちょうどいい。
ちょうどいい。
いや。
위스키 같이 위스키랑 생각하고 먹어야지.
あ、あれ。
水。물 드세요.
아직 메인이 안 나왔어요.
香りもやる。
2つぐらい。
뭐가 더 좋아?
매너남이시다 아버님. 아니야. 매너남이시다. 아, 매실이 저렇게 다 부시는 거예요? 매실을 식당 건물 사진 찍어. 아, 진짜 완전 이쁘다.
<laughs>
買いだけどかろうじて一匹しか釣れなくてさ。
모모코 씨가 운전을 하고 있어요.
바꾼다. 아닌가? 그지? 바꾸네 피처. 그지? 바꿀 때 됐어. 너무 많이 잃었어. 7점을. 모모코나 feature change 됐어요. Feature change.
와. 아, 있다. 이거 뭐.
이거 영상 찍어야지 이거는.
なんで行くっつってから本当みんな
내가 일본 고시엔을 보고 있을 줄이야.
안 보여.
잘 보여요 근데?
응.
逆だろ普通。家を真っ赤にすんだから。
몇 번 찍혀야지? 12km? 12km네.
응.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따라 따따따따따라. 뭐야, 뭐 있어 이거는? 아, 날씨 좋다 자기야.
응.
바로 어딘지 몰랐어.
그래서 우리 짐 찾고 바로 가면 돼.
<laughs> 생활.
아, 머리가 점점 산발되고 있어.
요 히사시부리 데스. 빈티지네. 빅타임 앤티크 빈티지.
자기 일본 사람 같아.
근데 형.
우리가 가?
이 신발 어떻게 거기에 있던 건데?
이거는 고구마 こっちの方がちょっと甘い。
어. 맛있어?
맛있어. 약간 산미 있고.
산미 있어?
약간 홉 같은 에일류의 맥주. 오. 약간 이거는
あ、すいません。
그 어저께 먹은 것보다 아버님이랑 먹은 것보다 좀 더 달고 좀 더 그 곡물의 꿉꿉함? 그 누룩향 같은 쌀.
アイスアイスですか？
아이스.
のアイスカフェオレ一つと、あとアイスの抹茶ラテを一つ、テイクアウトでどっちもお願いします。
와, 나는 일어난다.
음.
그거다 마지막.
すいません、お演奏してください。
만났어요! 우와! 아니 빨리빨리 안 오냐고.
아니 근데 저 사람도 도쿄 아니고 서울 아니야 저 사람들. <laughs>
저 사람은 여기 그냥 파주에서 서울로 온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웃겨. 저희 오늘 다정이 만났고요.
기다리고.
미디움으로 할까? 라지로 할까? 라지. 라지 대 3つとアイスラテラージが3つで
일본 코히.
다정이 사진 진짜 잘 찍어줘 자기야. 어떡해?
많이 찍었다. 아니. 어? 아, 안 좋아. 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네, 여러분 이때 제가 일본어로 예약을 안 했는데 4명 자리가 있는지 물어봤어요. 근데 점장한테 물어본다고 하고 갔어. 중국어로 얘기를 하더니 한꺼란이라고 분명히 내가 들었거든요. 그러더니 나와서 자리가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씨.
싫어.
여기 봐야겠다.
왜 이래? 예민하게 굴지 마.
어머머머 머리 어머머머머.
우리 가자마자 또
짐 정리해야 되네.
해야 돼.
와, 다 먹었다.
이건 딱 펴야겠다. 왠지.
办什么？
일본 한 건데.
아, できたらお願いします。
はい、そしたら、じゃあすいません、ダメですよ。ちょうど後ろに回すすいません。
大丈夫です。
이 근처에 하는데 우리 숙소?
여기로 가면 돼요.
저기다 저기 저기 세븐일레븐 저거 아니야?
맞아요.
내 스타일.
맞아요.
야, 여기네 여기 여기. 다나이마 다나이마.
귀여워.
어. 야, 찌질하네. 마 새끼야.
여보 어디 갔지?
뒤에 화장실
커피가 아니야 그때 메이드
어, 맞아. 여기가 타케시타 거리입니다.
타케시타 스트리트. 아, 여기 그 명동 같은데.
맞아, 맞아.
일로 들어갔었거든.
해버리니까.
센다이규. 들어가는 거 이렇게 들어가?
응, 계속 들어가.
프로 유튜버 미니
그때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 그때 지하로 막 들어갔는 거.
아, 맞아. 보통 지하에 있어.
불을 바로 붙였다는 거는 불이 금방 나온다는 그거겠지.
어, 그렇지. 그렇다고 하면 약간 양반다리 디폴트여가지고.
아, 편안하게 할 때만.
그렇긴 하네.
첫 방문.
아니면 웬만하면 다 안 해.
다시 두 번째 규카츠.
두 번째 규카츠.
확신했지.
어! 쇼핑했어요.
여긴 좀 이제 resell하는 신발들은 좀 담배살이 많네.
티셔츠.
그지? 그런 거지.
어. 여기 이거 언니 이게 순서인가 봐 지금.
알겠지.
이거 조금 걸리나 보다.
아니야, 그건
와사비.
전갱이를 먹어봐야 돼. 전갱이. 야, 다솔 센파이. 처음 만난 것처럼.
맞아.
근데 괜찮아요. 맛있어요.
백점 백캠 때문에?
백캠도 그렇고.
꾸리꾸리하다. 꾸리꾸리해. 꾸리꾸리해.
냄새 맡아볼래.
그럼
별로 안 나는데 근데?
오빠 냄새 맡아봐.
누나 그럼 이거 말고.
카츠 골드.
골드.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되게 좋아한다 쟤. 짠.
아, 네.
누룩 소주 같은데 약간 누룩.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아.
있어 여기.
야, 카레 냄새 뭐야? 카레 냄새 뭐야?
카레 냄새다, 카레 냄새.
약국부터 좀 아시죠?
2, 2, 4, 4.
예. 김계준. 우리 계준이 거질러.
개서방. 개서방.
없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보고 돌아다니고 먹고 하느라 시간이 없던 거랑 마찬가지겠지.
그리고 온천은 사진을 찍을 수 없는
짠!
돈으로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짰다고? 야 이거.
다저기까지 치고.
어, 잘하는데.
아이고. 이거.
맛있어?
응.